안녕하세요. 공작기계 OneCNC 캐드캠 머신 채널 머신짱입니다. 이번 영상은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 가지고 이런 toolpath하고 캐드 작업하는 거를 요거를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실무 가공이기 때문에 조금 좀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편, 2편 나눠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를 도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컨트롤 탭. 자, 요 도면을 제가 그렸는데 제가 모델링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지금 작업을 했거든요. 좀 여기 보시면 지금 평면이 보면 이런 식으로 ZS 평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요거를 모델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평면에서 바로 이쪽으로 빼면 되겠죠. 요겁니다. 그죠? 자, 요 보시면 치수도 뭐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가 있고요. 요렇게 쭉 모델링 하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도 있고, 그 다음에 요게 20도 정도 각도가 있고요. 그죠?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21.99라고 되어 있죠. 여기 조금 중요합니다. 요 간격이 있죠. 요 간격해 가지고 toolpath도 조금 복사를 해가지고 그렇게 또 생성 또 시키고요. 뭐 그렇게 할 거거든요. 자, 일단은 요 도면을 갖고 일단 간단히 모델링 어떻게 했는지, 그거는 요 그리는 거는 고객님들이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자, 요거는 일단 모델링만 간단하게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모델링 도구라고 있죠. 요거 있죠. 요 아이콘, 요거 curve solid 있죠. 요걸로 했거든요. 자, 일단은 요거는 모델 저 평면을 이렇게 바꿔 주셔야 됩니다. 요 왼쪽 밑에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걸로 해가지고 ZX 평면 요거 있죠. 요걸로 바꿔주고, 처음에는 요로 돼 있었거든요. XZ 평면 요걸로 바꿔야 되겠죠. 요걸로 닫고요. 그죠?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요래야 이쪽으로 늘리고 하면 되니까. 그죠? 자, 일단 요걸 하기 전에 일단 블럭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처음에 이거 블럭을 만드실 때 이 치수하고 위치를 좀 잘 보십시오. 요거를 그러면 좀 간단히 빨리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 왼쪽에 보시면 여기 요 박스 있죠. 요거를 딱 클릭하면 박스 있죠. 상자 요거를 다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박스가 나오죠. 요 길이가 300이고요. Y 쪽이 100이고, 그다음에 Z 마이너스 150mm까지 내려갔네요. 그죠? 그죠? 요래가 사고 박스입니다. 요거를 이 원점의 중앙에 딱 위치를 하려 그러면 요 치수를 잘 주셔야 돼요. 요걸 딱 클릭을 해 가지고요. 요쪽에 보면 지금 우리 치수가 요거 보시면 길이가 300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마이너스 150 딱 주시고, 그러면 왼쪽으로 딱 하면 중앙에 딱 가죠. 그리고 Y 쪽도 여기 보면 100이잖아요. 그러니까 반 가면 되겠죠. 마이너스 50 오래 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중앙에 딱 가죠. 그죠? 그리고 여기 뭡니까? Z 쪽은 뭡니까? 마이너스 100을 해볼게요.
100하고 오케이 하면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높이가 100이네요. 그죠? 100가 이렇게 딱 들어가죠. 일단은 요렇게 해가지고요. 한번 모델링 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자 보시면 요걸 희미하게 하고요. 요것도 유리로 딱 바꿔주고요. 그죠? 그러면 요 위에 딱 올라와 있죠. 요 기아가. 여기서 자, 여기서 보시면 요 이빨 있죠. 요거를 요쪽에 있죠. 요걸로 딱 클릭 눌려 가지고 curve solid 있죠. 여기서 요거를 자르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 자르기 있죠. 자르기 요걸 딱 클릭합니다. 그리고 요거를 딱 클릭을 하고요. 왼쪽을 당기고요. 다시 요거를 딱 클릭하고 이쪽으로 그냥 당겨 주시면 돼요. 그러면 뭡니까? 이렇게 모델링이 되겠죠. 자, 정확하게 해볼까요? 표준. 그러면 이렇게 모델링이 됩니다. 그죠? 정확하게 치수를 요 있으니까 정확하게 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모델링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이제 컨트롤 탭. 이제 실제 이제 가공하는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2D 쪽 해놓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2D 홈 가공이라고 있죠. 여기 있죠. 요거 딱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해놨습니다. 요거 해놓고요. 요거를 딱 클릭하면 요쪽 부위만 바운더리를 이렇게 잡았죠. 사각으로 두 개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toolpath를 탔고요. 그리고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평면 가공 요렇게 딱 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뭡니까? 요쪽 부위에 여기가 지금 R이 없잖아요. 그죠? 여기 R이 없잖아요. R이 없기 때문에 스페셜 공구를 해가지고 이쪽에 뭐 chamfer tool이라든지 샤프한 거 있죠. 그걸 해가 딱 밀든지 요 평면하고 요쪽 측벽하고 같이 제작할 수 있으면 요 측벽하고 같이 해가 한 방에 쭉 갚으면 이 각도도 뭡니까? 테이프 되는 부위도 바로 가공할 수 있겠죠. 고려하시면 되겠죠. 안 그러면 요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ball end mill로 6파이 볼로 이렇게 타면 됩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타죠. 이렇게 타면 됩니다. 그죠? 3D 가공을. 그죠? 자, 만약에 3D 가공 모듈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요 있죠. 요거 스페셜 공구를 해가지고 딱 밀면 되겠죠. 그죠? 한 방 제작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공구를 제작해서 한 방에 쭉 가면 되겠죠. 그렇게 하십시오. 자, 그러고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뭡니까? 이쪽 중앙부에 있죠. toolpath 탄 거. 여기 있죠. 홈 요거를 가공해야 되는가. 여기서 황삭, 중삭. 지금은 요거 지금 황삭하고 정삭만 좀 했거든요. 근데 고객님께서는 이거를 스페셜 공구를 해가지고 황삭, 중삭, 정삭도 같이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황삭 때리고 그 다음에 중삭 요렇게 가공할게요. 자, 그 밑에 건 뭡니까? 요거는 정삭입니다. 그죠? 정삭을 하는 거죠. 요거는 뭡니까? 황삭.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 정삭은 바닥 부위만 한 번만 싹 가면 되겠죠. 요거죠. 저는 toolpath 다 내놨네요. 황삭 개념 내놨네요. 그죠? 다음에 요거를 보면 황삭을 요 있죠. 황삭은 뭡니까? 기존에 요 정삭을 갖다가 제가 복사를 해가지고 위로 한 1mm 정도 위에 이렇게 딱 위쪽으로 복사를 했습니다. 그죠? 복사를 해가지고 요거를 황삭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뭐가 좀 올라가죠. 요 보시면 지금 요거하고 요걸 보십시오. 1mm 왔다 갔다 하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요거를 전체적으로 복사해 가지고 위로 1mm 정도 올렸습니다. 그러면 요거 위에 보시면 황삭이 되고 이거는 정삭이 되겠죠. 그죠? 정삭, 그 다음에 중삭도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안 그러면 정삭부터 해가지고 요거를 복사를 향해 대가 중삭을 하면 돼요. 그죠? 만약에 중삭한다 그러면 지금은 요거는 1mm인데 요 밑에 중간에 있죠. 중간에 0.5 정도 들었어. 그래서 하나 더 복사해가 생성시키면 되겠죠. 그죠? 요 밑에 보시면 제가 요 있죠. 요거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보시면 요거 제가 선을 만들어 놓은 거를 여기 보시면 두 개를 이렇게 해볼게요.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정삭이고요. 요거는 뭡니까? 위에 또 이렇게 내려가죠. 황삭입니다. 밑에 거는 황삭, 요 위에 거는 정삭, 요렇게 됩니다. 이거 보십시오. 두 개를 만들어. 요게 도면층도 두 개를 딱 만들어 가지고, 그죠? 요거만 이용하면 되겠죠. 두 개가 중복되어 있으면 헷갈리고, 그죠? 어느 게 어느 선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 선이 두 개잖아요. 한 개 더 복사해가 위로 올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요 도면층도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요렇게 하십시오. 만약에 고객님께서는 중삭도 하신다 그랬으니까 요게 복사해 가지고 한 개 더 중삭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요것도 만들고 요 위에도 있죠. 요 위에도 같이 만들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합니다. 원래 왜 이렇게 제가 이렇게 툴 패스를 이렇게 만들었냐? 이거는 모델을 이거 보면 뭡니까? 움직여도 안 사라지죠. 100%이 아니고 이렇게 지금 뭡니까? 안 사라진 이유는 제가 이 툴 패스를 그냥 선을 요쪽에서 땄어요. 여기 보시면 요 바닥 부위 있죠. 바닥 부위에 선을 추출해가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하나 추출 있죠. 요거를 추출해 가지고 요 중앙으로 offset 시켜 가지고 그래서 이제 위쪽으로 평면을 또 바꿔줘야 되겠죠. 위쪽으로 해가지고 그렇게가 만드는 겁니다. 요걸로. 그죠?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안 사라집니다. 이거는 툴 패스를 직접 하나하나 만들었습니다. 왜? 시간도 절약하고 효율적으로 강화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안 그러면 이거를 황삭 치고 여기 보시면 황삭 개념으로 내가 툴을 내놨거든요. 그죠? 황삭, 그죠? 뭐 정삭 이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단단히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일반적으로 3D 황삭 개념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그냥 선을 이렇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선 하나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선을 이렇게 제가 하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것도 어디서 선을 만들었냐면 요쪽 요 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공구를 80파이 고객님께서 쓰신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0을 offset 딱 시켰어요. 시켜서 요거를 툴 패스 이용하겠다 이거죠. 그래서 요걸 offset 시키기가 좀 길이를 길게 해가지고 그래서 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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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선을 만든 겁니다. 요렇게 하면은 뭡니까? 약간 편법적으로 있죠. OneCNC는 약간 편법적으로 하는 게 엄청 쉽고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복사해 가지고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주의하실 게 뭐냐면 여기서 복사 복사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요 선 해가지고 이쪽에 또 복사하셔야 돼요.
이걸 갖다가 여기서 복사 복사 하다 보면 여기가 또 과삭이 될 수 있어요. 이쪽 부위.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복사하고요. 그죠? 그렇게 해야 요 측벽이 중요하니까. 그죠? 요게 딱 맞게 이제 가공되겠죠. 그죠? 그래가 88 카터가 지나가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가 요 연결하고 그래서 만든 겁니다. 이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 황삭을 요런 식으로 쳤습니다. 선을 따라가면서 2D 홈 가공 연결 가공이라고 있거든요. 그걸로 해가 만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Z 단계별 이거 할 필요가 없죠. 이게 왜냐면 고객님께서 요거 보시면 뭐 여기 이쪽으로 툴 패스가 많이 가고 이쪽에 간섭이 있어가 이 치구가 좀 있어 가지고요. 4개씩 올리거든요. 그래서 간섭이 있어 이런 식으로 하면 좀 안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간섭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쪽에도 타고 하면 여기 뭐 커브가 있다고 해가 그래서 요렇게 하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요걸 말고 그냥 요쪽으로 있죠. 그리고 또 세팅도 여기서 요런 식으로 세팅됩니다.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게 한 개, 그 다음에 이쪽에 두 개, 세 개, 네 개 요런 식으로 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 툴 패스를 여기 보시면 원점을 요런 식으로 잡고 옆으로 했거든요. 요거는 바꾸면 되니까 회전하면 되니까 그죠? 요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하실 때 저는 요렇게 황삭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황삭을 쳤다. 요 보십시오. 단단히 이렇게 내려가죠. 이런 식으로 단단히 이렇게 내려간다. 그죠? 요거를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볼게요. 그래서 시뮬레이션, 여기서 공작물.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공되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되면 어떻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빠르죠. 빨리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따라서 면삭 치고 또 이렇게 이렇게 가고, 그죠? 그죠? 이런 식으로 가공됩니다. 그죠? 근데 뭡니까? 요거 툴 패스도 이쪽으로 안 가고 좀 짧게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하니까 조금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요 공구는 딱 주실 때 딱 50% 주셔야 돼요. 공구가 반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걸 잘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가 딱 황삭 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합니다. 자, 요거 설정을 어떻게 했는지 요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서 더블 클릭, 여기서 작업공정 편집. 자, 여기 보시면 요 80파이죠. 그리고 ER짜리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음. 자, 여기 보시면 깊이가 마이너스 25죠. 여기 원래 깊이가 요거 지금 이거는 황삭이잖아요. 그래서 가공 여유를 여기 보시면 이게 중요합니다. 요 가공 여유를 내가 지금 한 0.1을 뭡니까? 줬습니다. 이 깊이가 원래 보면 마이너스 25.25예요. 근데 지금은 내가 이 0.2를 뺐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0.2mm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설정은 이렇게 하시고요. 그래서 다음.
그 다음에 이거 단단 깊이 1mm 내려가라 이거죠. 1mm씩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맞추면 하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toolpath 나옵니다. 그죠? 그런데 이거 방법 말고도 이게 이제 요렇게 요 뭡니까? 요거 말고도 요거를 밑으로 있죠. 요거 밑으로 복사를 뚝뚝뚝 해가지고, 그죠? 복사도 할 수 있겠죠. 요거를 클릭, 그래서 클릭해서 요 전체 선택하고요. 요거를 복사하면 되겠죠. 요거를 요거 있죠. 요걸로 클릭해 가지고요. 기준선을 뭘 하겠냐? 요거를 딱 잡고요. 그죠? 딱 잡고 여기 보시면 뭡니까? 요쪽으로 뭐 복사하면 되겠죠. 1mm씩 복사하겠다. 그죠? 마이너스 1 내려가죠. 그죠? 그러고 복사 개수는 뭡니까? 내가 8개를 하겠다. 그죠? 그래서 오케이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복사가 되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죠. 그죠? 이래 놓고 뭡니까? 딱 취소하고요. 그러고 여기서 취소해 주고요. 여기 뭡니까? 요런 식으로 된 상태에서 뭡니까? 여기서 이렇게 왔을 때, 그리고 길이가 여기 보면 어느 정도 길이 됐죠. 이런 식으로. 그죠? 요 상태에서 연결만 시켜주면 됩니다. 요 클릭. 요렇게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한 칸 띄우고, 그죠? 띄우고, 이렇게 연결해 주고, 그죠? 이렇게 취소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고 뭡니까? 요렇게 연결해가 하면 뭡니까? 쭉쭉 아까와 같이 이렇게 들고 이런 게 없죠. 그러면 딱 내려오고 바로 내려가서 가공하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되겠죠. 요거 해가지고 요래서 요 연결하고요. 그죠? 요 연결하고 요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 뭡니까? 반대편에도 다르게 아까 위에가 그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거하고 요렇게 반대로 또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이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가 요 toolpath를 요 밑에 거 요거는 그렇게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백을 할게요. 자, 됐죠? 그래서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면 2D 연결 가공을 해가 1mm씩 줘도 되고요. 그렇게 해도 되고, 요거를 또 그런 식으로 복사해 가지고 toolpath를 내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뭡니까? 황삭입니다. 아까 요쪽 부위만 이렇게 탔지 않습니까? 그죠? 탔기 때문에 이쪽에서 또 이제 황삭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도 살이 남아 있잖아요. 요 테이프 된 부위죠. 요거는 뭐였습니까? Z 단결 황삭이죠. 요걸로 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요게 요런 식으로 해가 바운더리를 좀 요렇게 딱 그려주면 좋겠죠. 여기 바운더리 한번 켜볼까요? 그러면 요 있죠. 요 바운더리를 요렇게 줬습니다. 그죠? 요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바운더리는 어떻게 만드는지 요 보십시오. 요 선이 요 밑에 걸 요걸 추출해가 위로 올렸습니다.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하실 때 이렇게 테이프 되어 있는 부위 있죠. 요런 부위. 요런 부위를 그냥 사각을 그리면은 또 정확하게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럴 경우에는 요거를 그 뭡니까? 여기 스피드 투영이라고 있거든요. 요걸로 이래가지고 투영시켜 가지고 그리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요거 추출하는 게 있어요. 요거 면 추출 있죠. 요걸 내가 요걸 딱 추출할게요. 자, 그러면 밑에 이런 식으로 추출이 돼 있죠. 요 선, 요 선 추출되죠. 요거를 위로 투영을 시킬게요. 투영을 딱 시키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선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요걸 딱 클릭해 가지고 요 투영, 여기 추출한 거에 대해서 클릭, 클릭, 그 다음에 뒤에가 됩니까? 요거죠. 요렇게 되면 다 선택이 딱 되죠. 그렇죠. 요런 선택한 상태에서 요 위에 보면 투영이죠. 요걸 딱 클릭해요. 그러면 지금은 평면에 하나 해놨기 때문에 나는 저 Z 위에 좀 먼데 100mm 위에 딱 그걸 하겠다. 그죠? 그러면 뭡니까? 100mm 위에 뭡니까? Z 위치 있죠. 그러면 거기에 딱 투영이 되겠죠. 자, 이어서 확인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요 위에 하나 이렇게 돼 있죠. 자, 그죠? 하실 때 처음에는 요 평면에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보여드린다고 했죠. 100mm 위에 이렇게 있죠. 그러면 위에서 한번 딱 볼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추출이 딱 돼 있죠. 그죠? 이 상태는 요거 아닙니까? 그죠? 요거 요 선입니다. 요렇게 딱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왔죠. 자, 여기서 이 상태로 하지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offset을 좀 시켜줘 가지고 이거를 약간만 늘려줘요. 여기서 toolpath 타면 약간 요 샤프한 부위에 요쪽 있죠. 여기에 toolpath 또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만 더, 그죠? 한 0.5에서 한 1mm 정도만 약간 벌려주면, 그죠? 그러면 toolpath가 이쪽 쫙 오니까 어느 정도 뭡니까? toolpath가 안 타는 부위가 없겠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간격띄기를 해볼게요. 간격띄기를 해가 요거 해가지고 요 값을 한 예를 들어 한 1mm 할게요. 1mm 해가지고 요거를 딱 클릭을 하고요. 다시 한번 딱 더 클릭해줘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밖으로 이렇게 클릭하면 돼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돌아가면서 이 offset이 딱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고 아까 전에 원래 있던 거는 요 있죠. 요걸 지우면 되겠죠. 요걸 클릭해가지고 클릭, 클릭, 예, 이쪽에 있죠. 이쪽 부위에 클릭 선택이 된 상태에서 지워보면 되겠죠. 그러면 아까 1mm offset 된 요거를 앉아 바운더리 이용하겠다 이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요걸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죠? 요렇게 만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쪽 부위 이렇게 뭡니까? 바운더리 만들 때 있죠. 그래야 어느 정도 정확하게 형상대로 좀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겁니다. 근데 이게 이 바운더리가 이 taper 된 상태에서 바운더리가 돼 있으면 요거를 선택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렇게 평면 위에 딱 떼야 됩니다. 평면에 딱 이런 식으로 딱 만들어져야 됩니다. 평면에. XY 평면에 이런 식으로 딱 바운더리가 돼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게 또 중요하죠. 자, 그러고 뭡니까? 자, 여러 개가 바운더리 아까 요쪽 요걸 그냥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은 지우고요. 자, 요거는 지울게요. 요거는 클릭하고. 자, 그래서 요쪽 부위 있죠. 요 선 있죠. 요 선을 그렇게 해가 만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고 뭡니까? 이거를 뭡니까? 요거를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요거를 이거 toolpath 내려면 요거를 일단은 제가 만들어 놨지만 요 오른쪽 마우스에 가요. 다시 뭐 경기 선택을 다시 해볼게요.
공경로 다시 선택. 여기서 공구는 요렇게, 그죠? 다음, 다음, 뭡니까? 열린 포켓, 그죠? 딱 선택하는 걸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서 공격은 다시 선택하겠습니까? 이걸 딱 클릭을 해요. 자, 그러면 우리 바운더리 어디 있는 겁니까? 요거죠. 요거를 클릭하고요. 한 개 클릭하고, 그 다음에 이쪽 편에 또 와가지고 요거 클릭하죠. 그러면 황삭을 칠 수 있겠죠. 여기서 오른쪽 와서 딱 하면 이렇게 이제 toolpath가 이렇게 쫙 나오죠. 이런 식으로 딱 toolpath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딱 나오죠. 그죠? 이쪽은 이제 탈 필요 없으니까 황삭을 쳤기 때문에, 그죠? 이것만 딱 타면 되죠. 그러니까 부분 바운더리를 이용해서 toolpath를 내겠다, 그런 뜻이죠. 그죠? 그래 하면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요거죠. 요거고, 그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설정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그리고 작업 공정 편집 뭡니까? 323파이 ER로 했습니다. 그죠? 이 고유성 카타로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음, 여기서 10mm 정도 줬고요. Z0가 요 위에니까 10mm, 안전진입 높이 2mm 줬고요. 여기서 다음, 그 다음 뭡니까? 여기서 열린 포켓 했죠. 그러고 얘는 Z 단계를 했고요. 그래서 다음, 그 다음에 얘는 이 체크를 해줬고요. 오늘은 좀 G02, G03이 좀 많이 생기고 데이터량이 조금 작게 나온다. 그리고 이거는 외곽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그냥 뭐 없잖아요. 그냥 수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그러면 이건 65% 줬고요. 그리고 1mm씩 가공하겠다. 그리고 가공 여유는 0.2, 0.2, 바닥도 0.2 남기겠다. 그죠? 그 다음에 100분의 3 정도 있죠. 그리고 다음. 그래서 여기는 경계선을 선택했습니다. 저요. 그럼 중심을 했고요. 그리고 이 toolpath 나오는 영역이 어딥니까? 요쪽이니까 2mm보다 이거는 0을 해야 되겠죠. 요 0을 하면 돼요. 0 부위부터 요 Z0 면에서부터 25까지 나오라, 그런 의미죠. 그죠? 가공 여유는 2mm 있잖아요. 그죠? 0.2mm 있으니까. 그리고 맞춤 해볼게요. 그러면 가공 경계선을 다시 선택하시겠습니까? 아까 선택했으니까 아니요 할게요. 그러면 이쪽 부위하고 이쪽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쪽 Z0부터 여기까지만 딱 toolpath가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이 바닥 안 묻겠죠. 0.2 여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Z 단계를 황삭을 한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부분적으로 할 수가 있다. 황삭을. 그겁니다. 자, 그러고 뭡니까? 이쪽에 보시면 평탄 영역 가공 있죠. 요거는 뭡니까? 평탄 영역 가공이죠. 요거 있죠. 요 모듈이 어디 있습니까? 요거 3D 쪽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평탄 영역 가공이라고 있죠. 요겁니다. 그죠? 요거를 딱 클릭하시면 돼요. 그죠? 자, 그러고 요거를 일단 해놨는 걸로 할까요? 자, 여기서 평탄 영역 요거 있죠. 요렇게 했는데 요거를 더블 클릭하면 들어가 볼게요. 설정을 어떻게 했는지. 자, 여기서 작업 공정 편집. 자, 여기서 보면 저는 26파이 평으로 했습니다. 그죠? 예, 그죠? 일반 면상을 할 때는 26파이 평으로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뭐 33파이 평이든 뭐 16파이 평이든 평으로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그 다음에 여기는 0을 줬고요. 5를 줬고 0을 줬고요. 그죠? 여기서 다음.
여기서 열린 포켓이죠. 열려 있으니까 공작물 열려 있잖아요. 그리고 열린 포켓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장사폭이 없고요. 그죠? 영역 가공도 없고, 그래서 전체 단계별로. 요거는 뭡니까? 단일 포켓을 하시면 되죠. 그죠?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죠? 다음. 그리고 수직 진입했습니다. 열려 있으니까, 모델이 열려 있으니까 수직 진입했습니다. 요거 체크하고요. 그죠? 그래서 다음. 그죠? 여기서 공구의 80% 정도를 가공하겠다. 그리고 가공 여유는 바닥이니까 없고 100분의 1 정밀도. 그래서 다음. 그러면 경계선을 선택하겠다 이거죠. 경계선 선택하겠다. 여기서 지금 보면 이 바닥이 보면 25점 얼마잖아요. 그러니까 좀 여유있게 해가지고 20mm부터 25.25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요 바닥을 강화하니까 대충 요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지가 인식을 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 뭡니까? 뭐 높다든지 하면은 또 조금 툴 패스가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하십시오. 그러니까 25mm까지, 그죠? 이게 만약에 바닥이 여가 25.25인데 이쪽을 찍잖아요. 그러면 툴 패스가 안 나옵니다. 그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치. 자, 아니요 할게요. 자, 이러면 제가 자동으로 이 모듈은 자동으로 이 면이 이렇게 쳐집니다. 그죠? 자, 요것만 일단 시뮬레이션 한번 볼까요? 시뮬레이션. 그래서 공작물로 하겠다. 자, 이런 식으로 가공되겠죠. 이거는 면만 인식해서 자기가 스스로 이런 식으로 면상을 딱 칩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자, 닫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요거 있죠. 요거 윤곽. 요쪽 부위가, 요게 ball end mill로 타거든요. Ball end mill을 6파이 볼로 해서 4만이 남아요. 그럼 요거를 또 가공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거 윤곽이 있죠. 요거 윤곽으로 이거 한번 쫙 했습니다. 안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여기 30도거든요. 여기 30도. 30도인데 30도 해가 이쪽으로 공구해가지고 30다리 스페셜 제작해가지고 chamfer로 해가지고 살짝 가버리 보면 이쪽 알이 없어지겠죠. 샤프하게. 그걸로 싹 가든지 그렇게 하면 샤프해지겠죠. 알이 없어지겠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게 만약에 스페셜 공구를 한다 그러면 요 바닥하고 요쪽 바닥 부위하고 요 측벽 부위 있죠. 옆날로 해가지고 있죠. 요 30도의 스페셜 공구를 제작할 거 아닙니까? 그걸로 요 선을 참조해가 쑥 한 바 가면 되겠죠. 그러면 요쪽 알도 없고 요 측벽도 가공하고, 그죠? 엄청 빠르겠죠. 볼로 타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 한 번 딱 가니까 스페셜 공구해가 제작하는 것도 괜찮겠죠. 그죠? 그거 뭐 비용이 좀 많이 드신다 그러면 요거를 볼로 타면 됩니다. 아시겠죠? 평생 가공을 해가 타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겁니다. 요쪽하고 뭡니까? 요거 눌리보면 요쪽하고 두 군데 요 알이 생기니까 바로 가공해 줘야 되겠죠. 그죠? 그겁니다. 자, 요거는 뭡니까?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볼까요? 확인. 자, 여기서 쭉 가죠. 이런 식으로 오고 쭉 가고 요런 겁니다. 그죠? 그죠? 요렇게 가겠죠. 자, 요렇게 가겠죠. 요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러고 뭡니까? 요걸 했고, 그 다음에 요 밑에 거 있죠. 요 밑에 거는 뭡니까? 이제 스페셜 공구를 안 할 경우에는 뭡니까? 요게를 그거 합니다. 볼로 탔습니다. 아시겠죠? 바운더리는 뭡니까? 아까 전에 내가 만드는 바운더리 있죠. 요거 추출해 가지고 요쪽 보면은 요 있죠. 투영 한 것 같고 했는 거 요거 있죠. 요걸로 해가 요쪽 양쪽을 볼로 탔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를 더블 클릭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작업공정 편집. 여기서 6파이 볼로 했죠. 그렇죠? 요걸 했고요. 자, RPM은 한 2500 정도 줬고요. 네, 다음. 그 다음에 이거 뭡니까? 5mm, Z 급이성 5mm, 안전진입 1mm 정도네요. 다음. 자, 그럼 뭡니까? 여기서 보시면 지금 모델링이 옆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옆으로. 그죠? 있죠? 그러니 이 툴 패스가 이런 식으로 타거든요. 이런 식으로 타려면 여기에 90도를 주셔야 돼요. 여기가 90이라고 돼 있죠. 여기 90입니다. 90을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원래 이렇게 타야 되는데 이렇게 탑니다. 아시겠죠? 그겁니다. 자, 그러고 수직 진입 퇴출이 있죠. 요거 0을 줬습니다. 이게 뭡니까? 여기 보면 요쪽에 요 쪼매난 거 요거 있죠. 여기서 약간 툴 패스가 단지 이동할 때 약간 올라왔다가 이동할 때요. 그거의 길이를 입니다. 안 그러면 툴 패스가 요쪽에 보면 이쪽에 툴 패스 타는 게 요쪽에 약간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평으로 하기 0으로 하면 그냥 요런 거 올려놓은, 요 올라오는 게 있죠. 요거 여기 없습니다. 요 쪼매난 거 있죠. 요거. 그러면 좀 시간적이고 낫겠죠. 올라오면 그게 있으니까. 그 다음에 정상 단계랑은 정상이니까 0. 그 다음에 100분의 1을 주라 했죠. 정삭은 100분 1000분 5에서 100분의 1 주고, 황삭은 100분의 3에서 100분의 5 사이를 주라. 그겁니다. 자, 그러고 요거는 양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겠다. 그죠? 지그재그로 했고요. 그러고 평면 일정 간격으로 했습니다. 그죠? 요걸 했습니다. 요거 약간 요거는 굴곡이 좀 있을 때 하고요. 요거는 좀 평평한 쪽에 요걸 위에 쓰시면 되고, 약간 측벽이 좀 급할 때 있죠. 그걸 요거 쓰시면 되고, 요거는 그냥 요 뭡니까? 이거 cusp이라 하고 이런 거 있죠. 요렇게 파도가 됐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 있죠. 그걸 줘가지고 조도를 그렇게 하거든요. 그죠? 요 높이, 예를 들어 요 높이를 해가지고 요걸 내가 조정할 수도 있고, 그죠? 저는 요거는 0.3으로 할게요. 피치 있죠. 피치. 그걸 0.3으로 했습니다. 보통 요거 0.3 정도 있죠. 좀 촘촘하게 하려 그러면 일반적으로 0.2 정도 하시고 0.2 이하는 절대 하지 마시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3 하고요. 그다음 0.5 정도 요까지 좀 많이 하거든요. 0.3에서 0.5 사이에 좀 많이 합니다. 아시겠죠? 공구가 클 경우에는 12파이, 16파이 클 경우에는 좀 더 주셔도 돼요. 그런데 뭐 4파이에서 한 10파이 사이는 0.5 이상을 좀 주지 마십시오. 보통 0.3에서 0.4 이렇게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자, 여기서 경계선 선택했죠. 그러고 뭡니까? Z0에서 이제 25까지 내려가죠. 25.4로 되죠. 요까지 내려가죠. 요쪽, 요 있죠. 이쪽에. 요까지 내려가니까 25.4까지 내려가죠. 여기서 마침했습니다. 그러면 경계 선택 안 하겠다. 그죠? 이해해 볼까요? 요걸 클릭하고, 그리고 요걸 클릭하고요. 이쪽에 와서 요걸 딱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딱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뭡니까? 이렇게 정삭이 딱 됐죠. 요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평선 가공입니다. 그죠? 지금 이번 시간이 좀 많이 돼 가지고 요거 1편은 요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2편 해가지고 다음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머신 채널 머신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